육십 대 아버지를 암과 암, 암하고 가슴을 때리고 목을 조르고 폭행을 해서 아버지를 학대해 숨지게 했습니다. 숨지게 한 뒤에 어, 냉장고에 유기해가지고 이십 대 아들이라 합니다. 그러니 제가 뭐랍니까? 제가 오늘 어제 이야기 아닙니다. 제가 벌써 십 년 전부터 우리나라 가족관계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제 부모도 없고 자식도 없고 형제도 없고 어, 남편도 없고 부인도 없고 친구도 없다는 겁니다. 언제든지에 내 가까이 있는 사람이 나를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이라도 혼자 요즘 많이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게 왜 이렇게 됐습니까? 썩은 저 국회의원들이나 썩은 음, 어, 사법부나 저런 데서 지금 잘못해가지고 오늘날 이는 가족관계가 무너지면서 가족이 무서운 세상이 되었다는 겁니다. 부모를 낳아준 부모를, 그럼 요즘 부모가 없습니다. 자식들이 요즘 젊은 아들이 젊은 사람들이 잘 부모 생각 안 합니다. 부모 생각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 명절 되면 제사도 안 지내고 놀러 가피고 여행 가피고 모지도 다 파가지고 다 없애피고. 그러면은 우리가 재산을 갖다가 왜 줘야 되느냐 말입니다. 부모들이 왜 재산을 넘겨줘야 돼? 지금 부모들이 재산 넘겨주기라고 새가 빠지게 버리고 어, 하는 부모들이 어, 바보다 말이야, 바보. 재산을 많이 넘겨주면 뭐 할 거냐고. 인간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대한민국 부모들이 어, 축구 바보 세기란 말입니다. 우리나라도 재산을 이제는 그 사람이 사망하면은 국가가 이제는 받는 걸 해야 됩니다. 그래 안 하면 중국식으로 삼십 년, 오십 년 빌려주든지 전부 다 국가로 어, 재산을 다 부동산을 이제 다 받아가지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게 재산 때문에 어, 전부 다 싸우고 찌질벗고 어, 살인하고 살해하고 어, 얼마나 이게 맞느냐고 대한민국이.
그래 안 하면 북한식으로 아무것도 어 재산을 못 주도록 만들어 비든지. 부모가 재산이 없으면은 그 부모를 죽인다는 겁니다. 부모 재산이 있어도 죽입니다. 그 재산 자기가 어 하려고. 그러니 대한민국 부모들은 지금도 그럽니다. 아이고 돈을 많이 벌이가 내 자식은 능가줘야지. 그게 바보 같은 생각이라는 겁니다. 천치 바보라는 겁니다. 대한민국 부모들이. 그래가 행정관들끼리 싸움 붙이다 놓고 행정관들끼리 싸움하고 법에 가고 어, 살인하고 살해하고. 그러니까 이제는 이 법을 다 고쳐야 됩니다. 대한민국 법은 다 썩어있기 때문에 새로 법을 만들어야 됩니다.